혜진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치즈 두 개 가져가고 음. 고양이 하나 전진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
치즈 두 개, 하나 전진.
고양이 한 칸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두 개 하고 고양이 전진.
고양이 한 칸 전진.
하나, 둘, 셋, 넷.
반납.
한 개, 한 개 맞나? 두 개 맞나? 어.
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사다리 타고 올라가요.
고양이 한 칸.
응, 고양이 한 칸 전진. 둘.
하나, 둘.
둘.
두 개.
치즈 둘.
고양이 전진.
넷. 하나, 둘, 셋, 넷. 아무것도 없네.
음, 하나 반납해야 되는데 없으니까
없어요. 고양이 한 칸 전진.
하나,
둘,
셋, 넷, 다섯.
여섯.
여섯. 반납.
고양이 한 칸 전진.
고양이 한 칸 전진.
누구의? 음.
접니다. 하나.
하나.
한 칸. 치즈 한 개.
고양이 한 칸 전진.
고양이 전진.
여섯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.
치즈 하나.
치즈 하나.
하나, 둘, 셋.
아이고. 반납.
하나밖에 없어.
고양이 한 칸 전진. 넷.
하나, 둘, 셋, 넷.
사다리 타고 올라가요.
사다리.
고양이.
고양이 전진.
하나, 둘, 셋, 넷.
사다리 타고 올라가요.
고양이 한 칸 전진.
하나, 둘, 셋.
고양이 한 칸 전진.